블랙 라벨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22인치의 어마어마한 휠이 장착이 된다. 인테리어 끝판왕입니다. 당연히 패밀리카로 이용이 가능하죠.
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 대표 정성도입니다. 아직도 중고차 구매하는데 알선 수수료를 내고 구매를 하신다고요? 아, 이거는 정성중고차에서는 정 떨어지는 일이고 상상도 못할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타 유튜브나 다른 사이트에서 보신 차량 10만 원이라도 무조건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차량 구매 시에는 최고급 호일 매트와 출고보험까지 무료로 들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리프트 띄워주고 차량 점검해주는 거 돈 받지 않습니다. 원하신다면 언제 어디서든 다 해드릴 수가 있는 조건이고요. 네, 오늘 준비한 차량도 이쁘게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정성입니다. 네, 저희 정성중고차에서 국산 대형 SUV들을 최근에 많이 내놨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수입 플래그십 SUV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고급 느낌 물씬 나는 차량이고요. 신차가 9천만 원이 넘었지만 현재는 더 뉴 팰리세이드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팰리세이드는 감가율이 너무 적기 때문에 막 금액적인 메리트는 감가가 적어서 나중에 타다가 팔아도 메리트가 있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이 차량은 신차 대비해서 금액이 뚝 떨어졌다 보니까 신차가 대비 금액이 많이 저렴해졌다라고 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GV80과 이 차량 고민하시는 분들 많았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링컨의 에비에이터 2세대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뭐 리저브 등급으로 준비한 게 아니라요, 휠만 봐도 아시겠지만 블랙 라벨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리저브 등급이랑 거의 돈 1,000만 원 차이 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디자인적으로도 너무 다르고 오늘은 외관 블랙의 실내 브라운 시트로 에비에이터 중에 1등 조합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이거랑 견줄만하게 흰색의 베이지 시트 정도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오늘 준비한 차량은 6개월 1만 킬로 보증이 가능한 차량이고 스펙 바로 불러드릴게요. 2020년 출고했으며 10만 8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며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나 누유 전혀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판매 금액이 진짜 딱 GV80이랑 견줄 만한 판매 금액이거든요. 3,790만 원인데 GV80 신차가 8천이 넘어가야 이 정도 옵션이 들어가는데, 요즘에 동급 매물로 봤을 때 GV80은 4천 무조건 넘어간다. 브라운 시트나 베이지 시트가 들어갔을 때 이 정도 시트면 시그니처 디자인 컬렉션이랑 파퓰러 패키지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4천 초중반대에 판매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메리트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 차를 볼 때 가장 고민하는 게 뭘까요? 연비 걱정을 많이 하실 건데요. 아, 제가 이거 설명드릴게요. 대형 SUV는 그냥 가솔린 타세요. 디젤 타면은 정말 후회합니다. 왜냐하면은 대형 SUV를 탄다는 게 뭘까요?
다른 사람들을 많이 태우잖아요. 그냥 제가 한마디로 요약을 하겠습니다. 디젤 차량 타고 다른 사람 태우면 쪽팔립니다. 덜덜덜 소리 많이 나요. 그거는 제가 그냥 시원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물론 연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디젤을 타야 된다면 디젤을 타겠지만은 그 경우가 아니라면 제 말 듣고 가솔린 타시면 됩니다. V6의 3000cc 6기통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으며 차량 400마력까지 가기 때문에 힘 전혀 딸리지 않는 차량입니다. 전면부부터 차량 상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비에이터는 다른 링컨이랑 달라요. 링컨 하면 아저씨라는 표현이 딱 떠오르잖아요. 이 차량은 아저씨라는 표현은 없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격투기 선수들이나 젊은 사람들도 에비에이터 차량 정말 많이 타고 저도 한때 드림 카였던 차량입니다. 아직도 시세가 떨어지는 거 보고 바꿀까 말까 고민 중인 차량이에요. 네, 전면부 LED 헤드램프 장착이 되어 있으며 가운데 쪽이 너무 웅장해요. 가운데 쪽으로는 이렇게 엠블럼에도 살짝 LED가 나오는 것처럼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전방 카메라, adaptive cruise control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레이더 센서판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블랙 차량은 본네트에 돌빵 많으면 보기 싫습니다. 특히나 이런 웅장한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요, 본네트에 돌빵이나 흠집도 거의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헤드램프나 뭐 그런 것들은 당연히 뭐 백화현상 기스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면부도 웅장하지만 측면부 바로 넘어와 보실 건데요. 전면부에도 크롬 라인들이 좀 들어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측면부에서 사이드 미러도 크롬이고요. 위쪽에 roof rack, 그리고 윈도우 쪽에도 크롬, 그리고 사이드 쪽에도 크롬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차량의 블랙 라벨의 하이라이트는 22인치의 어마어마한 휠이 장착이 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휠 컨디션 완벽하고 타이어 상태 80% 이상 남아있는 상태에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1열 바로 맛보기로 만나보실 건데요. 1열 공간 딱 열자마자 인테리어 끝판왕입니다. 브라운 시트가 탑재가 되기 때문에 화사함은 물론이고요. 예전 링컨 차량은 조금 다르죠. 그리고 내비게이션만, 이 디스플레이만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느껴지고 있지만 전자식 계기판도 탑재가 되어 있고 인테리어도 훨씬 나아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단 이 시트는 30A 퍼펙트 시트라고 해서 정말 내 몸에 맞게 세심하게 맞춰주는 기능이고, 도어 쪽에 보시면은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자식 도어기 때문에요, 이 버튼 하나만 누르면은 문이 열린다. 그리고 문을 열 때도 편하게 열 수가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2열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열 공간도 상당히 넓은 차량이기 때문에 당연히 패밀리카로 이용이 가능하죠. 대형 SUV이기 때문에 2열 독립식 공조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2열 열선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2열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2열에 탔을 때도 시트 포지션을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2열에서도 편리하게 그리고 편하게 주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광활함까지도 가져갈 수가 있고요. 바로 후면부 넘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링컨만의 아이덴티티가 이 처음에는 이 테일 램프가 일자로 이어져 있는 거였어요. 근데 요즘에는 많은 차들이 테일 램프가 이어져 있죠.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단부에는 약간 스포츠성을 띠고 있어요. 듀얼 머플러 팁이 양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장착되어 있으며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며 이 차량은 둘둘둘 포지션으로 7인승 차량은 아니지만 널찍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네, 3열 같은 경우에는 전동으로 작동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작동도 정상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브라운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런 플라스틱 같은 부분들도 다 브라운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차주분이 차량 관리를 잘했다는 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SUV 탈 때 그냥 던지면서 탈 수 있거든요. 근데 짐을 실은 흔적이 크게 보여지지 않습니다. 위쪽도 보여드릴 건데요. 위쪽의 플라스틱 부분도 상당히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중고차 같은 느낌이 많이 드는 차량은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1열 들어가서 옵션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성카 오 장성카.
네, 계기판 보고 있습니다. 전자식 계기판 장착이 되어 있으며 10만 8,912km 주행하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그립 컨트롤을 켜게 되면은 이렇게 주행 모드를 계기판에서 설정이 가능합니다. 네, 노면에 맞게 조정할 수가 있고요. 위쪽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으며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정말 키로수도 나오고 많은 것들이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핸들 보여드릴 건데요. 핸들도 브라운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트립 리모컨 보여지고 있고 좌측 하단부에 보시면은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죠. 네, 가운데 쪽 보시면 정품 디스플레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설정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차량에 기능들이 정말 많습니다. 뭐 차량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운전자 보조도 있고 차량에 들어가면은 많은 설정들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상당히 많은 차량인데요. 이렇게 충돌 대비 보조, 차선 유지 시스템 등등 많은 것들이 구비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화질 보여드릴 건데요. 많이 선명합니다. 하단부에는 공조기 기능들이 있는데요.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컵 홀더, 그리고 아래쪽으로 수납 공간도 상당히 많고요. 이쪽이 그립 컨트롤 아까 계기판으로 보여드렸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장착되어 있으며 위쪽으로는 ECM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광활함 한번 다시 보여드리고요. 네, 지금까지 1열 살펴봤고요. 엔진음 듣고 영상 마무리해볼게요. 네, 엔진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어보시죠. 네, 차량 엔진은 너무 조용했습니다. 오늘 만나보신 차량 GV80 보시는 분들은 탐나실 겁니다.
중고차는 정성중고차,
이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있고 합리적인 차량 소개 많이 시켜드릴 테니까요.
내 차 팔 때 정성중고차, 하위 매물 절대 없는 실매물, 싸고 좋은 차는 오직 정성중고차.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